우리 함께 뛰어보자. 폴짝! 살짝쌤이에요. 오늘 우리가 배울 놀이는 원형놀이입니다. 그럼 다 같이 뛰어보자. 폴짝!
오늘 할 활동은 원형놀이입니다. 원 대형으로 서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놀이를 소개할게요. 첫 번째 활동은 동물 바구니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 동물의 왕국입니다. 세 번째 활동은 사자와 독수리입니다. 오늘 활동에 필요한 준비물은 인원수만큼의 원마커와 콘 네 개가 있으면 됩니다. 처음 할 활동은 동물 바구니 놀이입니다. 여러 동물들이 모여 자리를 바꾸는 활동이에요. 원 대형으로 서서 각자 원마커를 밟고 섭니다. 원 대형 가운데에 원마커를 세 개 놓습니다. 모두 함께 고릴라, 독수리, 토끼 등 동물의 움직임을 따라하면서 익혀봅니다. 고릴라, 독수리, 토끼 순으로 모든 학생들에게 동물 역할을 부여합니다. 술래 한 명을 정합니다. 처음 술래의 원마커는 가운데에 놓습니다. 술래는 세 가지 동물의 동작 중 한 가지를 흉내냅니다. 술래가 수행한 동물 역할의 친구들은 동물 동작을 하며 자리를 바꿉니다. 방금 자기가 밟고 있던 원마커로는 이동할 수 없습니다. 다만 가운데 있는 원마커 중 하나를 밟고 빈 자리로 이동합니다. 자리를 바꾸지 못하게 된 친구가 다시 술래가 되어 활동을 반복합니다. 두 번째 활동은 동물의 왕국입니다. 가위바위보를 이겨 내가 맡은 동물의 수가 많아지도록 하는 활동이에요. 앞선 활동과 마찬가지로 모두 함께 고릴라, 독수리, 토끼 등 동물 움직임을 함께 해보며 익혀봅니다. 고릴라, 독수리, 토끼, 사자, 코끼리, 닭, 거북이, 펭귄, 말, 개구리, 뱀, 꽃게 등 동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동물의 역할이 좋습니다. 둘씩 짝을 지어 어떤 동물 역할을 할지 선택합니다. 다른 짝들과 겹치지 않게 정합니다. 활동을 시작하면 자신이 맡은 동물의 동작을 합니다. 동작을 하며 돌아다니다가 자신과 다른 동물을 만나면 손뼉을 마주치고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계속 같은 동물의 동작을 하고 지면 나를 이긴 친구의 동작을 따라합니다. 모두가 같은 동물이 되면 활동이 끝나게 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도 끝나지 않는다면 남은 동물들의 숫자를 세어 많은 팀을 칭찬합니다.
세 번째 활동은 사자와 독수리입니다. 원 대형으로 하는 가위바위보 잡기놀이입니다. 모두가 원 대형으로 가운데를 향해 섭니다. 한 명의 학생이 사자 동작을 하며 오른쪽 방향으로 점프합니다. 이어서 오른쪽 친구도 같은 동작을 이어가며 동작이 한 바퀴를 돌도록 합니다. 한 명의 학생이 독수리 동작을 하며 왼쪽 방향으로 점프합니다. 이어 왼쪽 친구도 같은 동작을 이어가며 동작이 한 바퀴를 돌게 합니다. 원 대형에서 붙어있는 두 명의 학생을 정해 활동을 시작합니다. 한 명은 사자, 한 명은 독수리가 됩니다. 시작하면 두 학생은 각각 반대 방향에 있는 옆 친구를 향해 몸을 돌리며 점프합니다. 옆 친구도 따라서 몸을 돌리며 점프합니다. 계속 동작을 이어가다 보면 서로 마주보게 되는 친구들이 생깁니다. 이 친구들은 손뼉을 마주치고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이긴 동물 모둠은 진 모둠 친구들을 잡고 진 모둠은 경기장 밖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경기장 밖으로 도망치기 전에 잡힌 친구들은 신체활동 과제를 수행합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원형놀이를 배워봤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놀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폴짝!